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쉐보레 익스프레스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십이 년식으로 화이트 컬러입니다. 구만 마일 정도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오디오 리모컨 핸들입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만 육천삼백육십삼 마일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와 하이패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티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전동 시트입니다. 뒷좌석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